네, 십이월 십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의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과 맨 마지막에 삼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의 습관처럼 우리는 모이기를 그만하지 말고 서로 격려하여 그날이 가까워 오는 것을 볼수록 더욱 힘써 모입시다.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입니다. 아멘. 네, 마지막 때가 되면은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이기를 폐하는 것입니다. 어, 세상은 점점 모이는 것을 어, 폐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하나님 앞에 모이는 것을 그들은 어, 거부하고 있습니다. 어, 초대교회에서 날마다 모여서 찬양을 하고 교제하고 떡을 떼었는데 이제 말세가 가까워올수록 점점 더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그만두고 어, 세상적인 모임을 즐겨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 현대인들의 고질적인 질병이 바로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폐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말은 여러분 사실 세상에 반기를 드는 것입니다. 세상은 저쪽으로 흘러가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쪽으로 가지 않고 넓은 길을 택하지 않고 좁은 길로 주님의 길로 걸어가는 것이죠. 세상은 모이기를 폐하는 방향으로 달려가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점점 더 모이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벌써 이제 한 주가 다 지나갔습니다. 내일이면은 우리가 이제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이것도 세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엉뚱한 데 가서 엉뚱한 즐거움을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버지 앞에 모여서 하늘 아버지를 찬양하고 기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세상은 하나님 앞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서 점점 더 멀어져 가지만 교회는 그날이 가까워올수록 점점 더 더욱더 열심히 그 자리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목장에서 모이고 교회에서 모이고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모일 때마다 이게 그냥 모이는 게 아니고 아, 이게 세상을 거스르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모임이구나 라고 하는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그 자리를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이 많이 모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또 한 가지는 우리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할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을 가져 생명을 얻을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뒤로 물러나서 멸망하는 사람들이 있고 오히려 믿음을 가져서 생명을 얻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은 뒤로 물러갈 수 없고 침륜에 빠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물론 기분이 우울해질 때도 있고 또 좌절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뒤로 물러가서 멸망에, 침륜에 빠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침륜 혹은 멸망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이것은 원래 의미는 영원한 완전한 멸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침체기를 겪을 수도 있고 좌절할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을 만나서 슬럼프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완전한 멸망과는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이제 더 이상 멸망은 우리의 자리가 아니요 영원한 생명이 바로 우리가 거해야 할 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확신하시는 가운데 어떤 상황에서도 침륜에 빠지지 마시고, 여러분 침체에 빠지지 마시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아니 이미 우리에게 천국이 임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고 담대하게 그 어려움을 헤쳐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날마다 모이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마지막 날에 더욱더 주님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